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스미싱 등 금전 사기를 당한 분들이 개인회생을 통해서 채무를 해결할 수 있는지, 또 이런 분들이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어떤 사항을 주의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에 대한 피해 사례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검사를 사칭하기 위해서 사무실을 검사실처럼 꾸며놓고 영상통화로 사기를 치는 수법까지 등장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보이스피싱 사기 수법도 계속 진화하고 있는데요. 모르는 전화번호와 통화를 할 때는 각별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사기를 당했을 경우에 범인들을 잡는다 해도 이미 돈을 전부 빼돌린 뒤라서 돈을 다시금 돌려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기로 인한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인회생 신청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한 채무자도 개인회생으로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것이 있는데요. 바로 채무자가 피해를 본 후에 고소를 진행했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보이스피싱 사기의 경우에 대부분 개인 계좌로 돈을 이체한다든지 아니면 현금으로 인출해서 지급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법원에서 볼 때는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에게 사기를 당해서 피해를 본 건지 아니면 채무자 개인 채무를 변제한 것인지 확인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이스피싱 사실에 대해서 고소를 한 증명원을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고소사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소상히 밝히도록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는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에게 입금된 금원을 회수할 가능성이 있다면 그 금전을 채권으로 간주해서 청산가치를 그만큼 상향하도록 요구하는 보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의 경우에 제삼자의 통장, 소위 대포통장을 범죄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이때 대포통장 대여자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아무래도 내 통장이 보이스피싱에 연관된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곧바로 통장 지급정지를 요청하면 보이스피싱 일당이 금전을 출금하기 전이라면 예금 출금이 정지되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사기 피해 금액을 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에게 수수료 명목으로 돈을 받고 통장을 빌려주게 되면 대포통장 대여자가 사기죄의 공범으로 몰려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타인에게 통장을 함부로 빌려주어서는 안 됩니다. 통장 대여의 경우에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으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장을 잠시 빌려주면 수십 수백만 원의 수수료를 챙겨주겠다라고 현혹하는 경우에 보이스피싱에 연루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응하시면 안 됩니다. 여하튼 정리하면 사기 피해로 인해서 발생한 채무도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채무자가 사기 피해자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고소접수 증명원을 준비하시는 것이 유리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피해 금액을 보전받을 수 있다면 그 금액만큼 청산가치가 상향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